저 사진은 제가 연세대학교 다닐 때 사진인데요. 옆에 있는 분은 우상호 국회의원이시고 당시 연세대학교 총학생회 회장했던 분인데요. 저는 총대의원회 의장을 했었던 그런, 그때가 이제 군부독재 시대였기 때문에 학원의 민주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던 사진들이 보이네요. 특별히 기억나는 건 이한열 열사가 저희 후배였는데 그때 이제 최루탄을 맞아서 사망을 했는데 저희가 그 세브란스 병원을 지키면서 이제 한열이를 살려내라 이렇게 외쳤던 그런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전주 여성의 전화라는 단체에서 후원 이사로 이렇게 오랫동안 활동을 했어요. 당시에는 우리 여성들이 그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많은 차별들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여성 인권 향상을 위한 여성 단체 활동이 대단히 좀 중요했고, 상담원들을 위한 법률 교육도 한 적이 있고, 가정폭력 방지법과 같은 법률 재개정 운동도 함께 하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떠오르네요. 저 사진은 제가 참여자치 전북 시민연대 공동대표를 할 때의 사진인데요. 지방자치의 어떤 민주화, 주민의 민주시민 역량을 향상시키는 그런 활동들을 했는데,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시민경제 아카데미를 하기도 하고, 지역상권 살리기를 위해서 대규모 점포 입점을 반대하거나 혹은 규제하는 그런 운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